말씀드릴까요? 저기, 저 뭐죠? 판문점 넘어. 예, 이북에서 왔습니다. 이북에서. 함경도요. 함경도에서 왔습니다. 예, 예.
이쪽이요?
예, 예. 왜? 고향을 말했다고 지금 이렇게 뭐 이거라고 지금 처음부터.
예. 비밀인데 왜 말해요?
물어보는데 안 말할 수는 없잖아.
유진 씨도 함경도예요?
예. 비밀인데. <laughs> 저는 여기 온 지 한 11년 정도 됐어요. 남편은 한 13년 정도 됐고요.
편치 않은 기색의 유진 씨. 가능하면 고향을 감추고 싶었다고 합니다.
힘이 너무 약해요. 아니, 됐어요. 걔는 다 썼어요. 너는 그쪽에서 왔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그때 너무 기분 나쁘죠. 저도 똑같이 이 나라에 세금을 내고 <laughs> 똑같이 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쪽에서 왔다고 해서 약간 편견 같은 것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더 열심히 살지 않았나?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새터민 모임에서 남편 광성 씨를 처음 만났는데 그렇게 듬직할 수 없더랍니다.
결혼도 고요. 5개월 만에? 예, 빨리 했었고요. 근데 남편하고 제가 좀 나이 차이가 10살 차이가 나요. 그 주변에서 반대도 엄청 많이 했었죠. 왜 나이 많은 남자를 만나면서 아무것도 없는 사람을 만나냐. 고생을 너 엄청 할 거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그냥 둘이 너무 좋아서 했는데 정말 고생을 진짜 <laughs> 정말 많이 했죠. 예. 근데 지금은 사이가 너무 좋아요. 그때보다 오히려.
첫 인상에 정말로 순수해 보인다? 정말로 그런 게 딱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친척도 가족도 형제도 아무도 없다 보니까 또 외로운 점도 많고, 그래서 가족이 누군가가 곁에 있어서 누군가가 참 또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런 시기라서 딱 만났을 때 이 사람하고는 빠르게 가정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었죠.
가족이란 울타리가 무엇보다 절실했던 두 사람은 부부의 연을 맺었고 좌절의 순간을 함께 이겨낼 수 있었죠.
어머, 유성아, 이유성 엄마 왔는데. 엄마 왔는데. 안 보네? 어?
보고 있잖아요.
엄마를 안 보네? 그게 다야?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일어나서 해야지. 빨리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아,
안녕.
자,
많이 기다렸어?
일어나세요.
빨리.
이유성. 내 사랑하는 아들.
배고프다고 난리지 난리. 배고프다고.
아, 진짜? 엄마가 금방 밥 해줄게.
가위바위보 한번 하고 빨리.
에이 진짜.
가위바위보.
부부에겐 아들이 유일한 남쪽 피부친데요.
아들 파파 얼마나 잘하는 거.
유진 씨 말을 남편보다 더 잘 들어준다는 아들. 하지만 유성이는 엄마의 고향이 어딘지 아직 모른다고 합니다.
애한테는 아직 말하지는 않았어요. 좀 더 커서 아이가 이해를 좀 할 때쯤? 그때 얘기해주고 싶어가지고 뭐 아직은 뭐 학교에서 배웠다고 애가 갑자기 엄마 북한에는 군대를 <laughs> 10년씩 간대 왜 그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물어볼 때 엄마가 그러고 어떻게 알아? 엄마도 모르지 그냥 이렇게 <laughs> 넘어가거든요. 네. 그럴 땐 조금 뭔가 전곡을 찌르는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아이가 할머니 찾을 때 그럴 땐 좀 그렇죠. <laughs> 미안하죠, 아이한테. 할머니 얼굴을 일단 한 번도 아직 본 적이 없으니까 사진도 없어가지고 그럴 땐 좀 미안한 것 같아요.
끝내 눈물을 보이는 유진 씨. 가족의 정에 목마른 아들이 자신처럼 외로워할까 봐 엄마는 늘 걱정입니다.
안 하려고 했는데.
깔끔하게 정리된 유진 씨네 집 거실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남편의 꿈이 담긴 3층 건물 조감도입니다.
항상 낮에도 보고 눈 떠서 보고 눈 감기 전에 보고 해야지 그 이제 목표가 이제 그 저거를 실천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산다니까요.
조개를 전문으로 취급하는 해산물 중매인답게 저녁 식사 메뉴로 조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넣어서 요 조개는 삶아서 건져 먹고 국물에 칼국수를 할 거예요. 네.
유성이가 좋아하는 삼겹살도 곁들이는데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게 손맛의 비결이라죠. 장사하느라 몸이 고될 법도 한데 아무리 힘들어도 가족들 저녁은 유진 씨가 직접 챙기고 있다고 합니다.
막걸리 한 잔이겠죠.
우와, 삼겹살.
세 식구가 둘러앉아 밥을 먹는 저녁 시간이 유진 씨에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이 아닐까요? 함께 중매인으로 일하면서 부부 사이 할 말도 더 많아졌습니다.
잘 안 넘어가요.
나하고 같은 동등한 중매인이 됐을 때
어쨌든 나로서는 새로운 도전이니까 좋지. 나는 내 입장에서는 처음 하는 거지.
성취감이 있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살아서 또 이제 하나를 우리가 이루었다는 그런 아마 성취감이 였겠지. 진짜 무일푼이 아니고 빚지고 와가지고 빚도 다 갚고 또 중매인을 하나를 더 가졌고 정말 또 뿌듯하기도 하고.
좋은 애도 입힐 수 있고 좋은 거 먹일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지.
너 때 유성이 애기 때 시장에서 맨날 5,000원짜리 이만한 과자 이런 거만 사 먹이고 그랬는데.
맞다, 맞다. 남들 다른 애들, 다른 집 애들은 맛있는 거 먹을 때 우리 유성이는 시장에 뻥튀기.
응. 시장 과자, 시장 뻥튀기 맨날 그런 거만 사 먹이고 시장 옷 5,000원짜리 사 입히고.
맞다.
눈물 쏟으며 고생했던 시절이 이젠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그래서 못 샀어, 엄마.
미나리를 먹었어?
그때 하는 일이 이렇게 군부대 같은 곳에 쌀을 이렇게 납품하는 회사였는데 쌀 50kg짜리 쌀을 매일 10톤씩 막 이렇게 5톤 트럭에다가 실어서 나르고 내리고 이런 일을 저녁 11시 막 반까지도 했었거든요. 그렇게 일을 했어도 그때는 진짜 세 식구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돈은 일절 안 주거든요. 무조건 배급 뭐 옥수수, 쌀도 아니고 옥수수에다가 뭐 현미쌀 30% 이렇게 섞어주는데 애 동생의 학용품을 사주고 싶어도 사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 배급을 팔아가지고 동생 사준 적도 있었고 동생한테 죽도 먹이기도 했었고요. 참 힘들게 살았던 것 같아요. 거기서. 제가 열심히 해도 그에 따른 보상도 없었고요. 그래서 여기가 더 좋은 것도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한 만큼 그에 대한 보상이 따라오니까요. 네, 그런 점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거제도 장목항에서 경매가 있는 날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위판장이 분주한 모습인데요. 통영보다 규모는 작지만 해녀들이 직접 채취한 해산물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을 선점하기 위해 유진 씨가 매의 눈으로 조개들을 살피는데요. 오늘도 주문량이 제법 많다고 합니다.
이거는 개조개라고 보통 불리는데 다른 지역에서는 큰 조개라고 해서 대합이라고 많이 불리기도 합니다. 작은 대합 조개고요. 그리고 요거는 크고 좋은 상품. 그 경매 단가도 더 비쌉니다. 얘는. 오늘같이 이게 명절이 끝나고 오늘 첫 경매거든요. 아마 경쟁이 치열할 거예요. 네. <laughs>
여기 모인 중매인 중에 유진 씨가 나이도 경력도 제일 막내라고 합니다.
어디서 해야 돼? 여기 있어요?
가슴 졸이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물건이 많이 나온 날은 나중에 사는 것이 저렴하고 물건이 적을 땐 일찌감치 사는 게 이득이라고 합니다. 과연 오늘 유진 씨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경매 전 미리 받았던 조개의 차례가 되자 거침없이 수신호를 보내는 유진 씨.
13,000원에.
성공입니다. 내내 가슴 졸이던 유진 씨가 이제야 웃음을 보이는데요.
금방 끝나죠. 기다리는 건 많이 기다리는 거.
그런데 기뻐할 틈이 없다네요. 서둘러서 낙찰받은 조개를 확인하고 거래처에 보내야 하거든요. 유진 씨의 발걸음이 다시 분주해졌습니다.
이거.
얼마에 낙찰 받은 거예요?
예? 비밀인데? <laughs> 비밀인데? 그래도 잘 받았어요.
잘 받았어요?
예, 예.
부산의 거래처는 아예 위판장으로 물건을 받아갈 차를 보냈다고 합니다.
뭐지?
유진 씨가 선택한 물건에 고객들이 만족할 때 해산물 중매인으로서 가장 뿌듯하고 보람있는 순간일 겁니다. 부산 거래처에서 헛걸음하지 않아 정말 다행입니다.
8개 하고 7개 하고 15개 하고 18개. 요 아까 그 제일 처음 8개는 14,200원 받은 거거든. 그럼 15,000원은 300원 붙이고 나머지 거는 14,000원.
잘 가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루하루 경력을 쌓다 보면 유진 씨도 언젠가는 베테랑 중매인이 될 수 있겠죠? 오늘 경매가 열린 장목항은 부부에게 각별한 곳인데요.
저희가 구미에서 쫓기듯 왔을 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도 여기 장목이고요. 그리고 여기 식당이나 펜션에서 알바했던 것도 여기거든요. 네, 그 식당을 처음 했던 것도 여기 장목이고요. 어찌 보면 장목이 좀 남다르죠, 다른 곳보다는요. 네.
가게로 돌아가는 대신 차에 음료수 상자를 싣는 유진 씨. 따로 볼 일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장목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유진 씨가 처음 가게를 열었던 건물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모, 어머, 진 립스틱 예쁘게 발랐네. <laughs> 에?
온다고 발랐다 이모가.
아, 진짜. <laughs> 립스틱을 발랐네, 이모가. 뭐 하고 있어? 전어회 썰고 있네, 이모가. 나 전어회 해주는 거야?
바로 이 자리에서 첫 번째 가게에 간판을 걸었고 옆에서 함께 장사하며 가족보다 더 따뜻한 인연을 만나게 됐다고 합니다.
한장에 지금
유진 씨에겐 친정엄마 대신이죠.
가면서 이마한테 커피 마시라.
일찍 돌아가셔서 얼굴조차 희미한 어머니의 정을 느낄 수 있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유성이 할머니랑 언제 가냐고 계속 그러던데. <laughs>
아, 그게 우리 딸 같은 조카, 조카 같은 딸. 항상 안타깝죠, 내가. 어. 뭐 멀리 있으니까 가까이 있으면 막 뭐 챙겨줄 텐데 그냥 보면 눈물 나고 그래요.
처음에 여기 와서 이모 봤을 때 너무 무섭게 봤었는데 여기 남편 보양식 해준다고 전복 사러 왔었거든요. 그 <laughs> 전복 사러 왔는데 이모님 포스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말 안 들으면 되게 혼내요, 내가.
아.
진짜 말도 못, 욕까지 해가면서 혼내요, 내가.
<laughs>
진짜. 응. 아들도 혼내요, 내한테.
장목 할머니.
장목 할머니.
<laughs> 장목 할머니. 그 엊그제도 자기 친구가 할머니한테 전화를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옆에서 바로 이 할머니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할머니 뭐해요? 저 유성이에요. 하고 막 전화 거는 거예요. 그때는 오, 유성이한테도 든든한 할머니가 있구나. 역시 최고예요. 응.
최고죠.
아.
최고야. 나가 최고래.
<laughs>
이모가 최고래.
이곳에 올 때마다 감회가 새로울 수밖에요. 한 푼 두 푼 모아서 처음 가게를 열었을 때는 지금처럼 성공할 줄 몰랐다고 합니다.
이 안에서 저희가 장사를 시작했었고 오는 곳마다 저희가 다 새로 시작했던 곳. 너무 사람들도 좋고, 예, 어떤 어른들이 잘 챙겨주세요. 어린 애가 열심히 산다고 <laughs> 정이 가는 곳이죠. 아, 음료수밖에 못 가져갔는데.
부럽겠다.
최고예요, 우리 뭐.
다음에는 그러면 onions 두 개 사와.
응. 아, 두 개?
그렇지. 한 개만 사니까.
그렇게 되는 건가? <laughs>
수고하세요. 가, 욕 봐라.
아, 이모 잘 먹을게요.
어, 욕 봐라.
강성 씨 좋아하겠다.
응.
<laughs> 고마워요, 이모. 잘 먹을게요.
어, 가.
수고하세요, 이모.
맞다.
예. 예.
잠깐이었지만 마음 따뜻했던 만남을 뒤로하고 서둘러 통영으로 향하는 유진 씨.